예, 트레일블레이저 투명 언더코팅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어, 엔진룸 하부부터 어, 트렁크 하부까지 전체 휠하우스 안쪽까지 다 탈거하고 어, 작업이 이루어졌는데요. 보시면 좀 반짝반짝한 느낌, 이제 투명 코트가 아, 전체적으로 다 입혀진 모습이고요. 투명해서 어떤 질감이나, 음, 질감은 육안으로 바로는 음, 못 느끼실 텐데, 네, 보시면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로 어, 이런 볼트 부분 할 거 없이 전체 다 코팅이 됐고요. 이런 볼트 부분은 기술적으로 두께 조정을 잘해서 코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센터 가서 뭐 에이에스 하실 때 예, 불편하신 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어, 됩니다. 지금 뭐 지금까지 상당히 많은 차량을 작업하는 동안 그런 문제로 어, 어, 차주님이 전화 주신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. 제 휠하우스 안쪽 모습이고요. 이 앞뒤 서스 쪽 이 조향기관들이 물려있는 조향, 조향장치들 물려있는 앞뒤 부분들 어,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코팅이 원래 모습 그대로 어, 반짝반짝하게 코팅이 다 작업되었습니다. 볼트류 마찬가지로 작업됐고요. 그리고 이런 부분은 이제 안쪽에 이 부품류도 안쪽에 비어있는 공간들이 많은 부품들이어서 안쪽까지 이너왁스 작업 다 해드렸고요. 초기, 처음에 이제 녹이 났던 부분들은 전처리 작업 거친 후에 이런 식으로 녹 제거한 후에 또 코팅을 입혀드렸습니다. 투명 코트를. 하부 바디 모습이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홀 안에 이너왁스 작업 다 이루어졌고, 좀 두툼하게 여기는 이제 노출된 부분이어서 음, 비 올 때나 눈 올 때 그대로 이제 이물질이 맞게 되는 그런 부분이어서 좀 많이 예, 도포를 해 드렸습니다. 마찬가지 이런 구멍들은 다 이너왁스 작업해서 안쪽에 다 흘러내릴 정도로 작업해 드렸고요.
네, 운전석, 아, 조수석 쪽, 네, 노출된 하부 바디 모습입니다. 마찬가지로 좀 방울방울 질 정도로, 어, 좀 많이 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머플러도 마찬가지로 용접 트러블이 있던 부분들 작업 후에, 예, 알루미늄 코트와, 아, 아연 코트와 그 다음에 내열 투명 코트까지 다 입혀진, 입혀진, 입혀진 모습입니다. 좀 반짝반짝한 이런 모습이죠. 물론 이제 머플러는 열 때문에 좀 갈색으로 그을리기도 하고 타기도 하는데, 이 코팅해서 부작용으로 인한 다른 뭐 부작용은 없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뒤쪽 모습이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알루미늄 고정기관도 이렇게 보기 좋게 다 코팅이 원래 모습 그대로 다 입혀졌습니다. 마찬가지로 부품료도 좀 듬뿍듬뿍 뿌려드려서 네, 방울방울 질 정도로 작업해드렸고요. 네, 뒤쪽 펜다 모습이고요. 이런 안쪽까지 공간이 길게 쭉 연결되어 있는 공간인데 안쪽으로 노즐을 이용해서 안쪽까지 다 코팅 작업해 드렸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볼트 부분은 너무 두껍지 않게, 너무 두꺼우면 이게 복스가 안 들어가서 이거는 좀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아무튼 작업 신경 써서 다 잘 해드렸고요. 약간 건조와 그리고 이제 남은 탈거품들 다시 장착 후에, 예, 출고 준비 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 트레일블레이저, 어, 투명 언더코팅 작업이었습니다.